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0장 5절로 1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들 12를 내보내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화도 은화도 동전도 넣어가지고 다니지 말아라.
여행용 자루도 속옷 두 벌도 신도 지팡이도 지니지 말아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얻는 것은 마땅하다.
아무 고을이나 아무 마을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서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그 집에 들어갈 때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래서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알맞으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집에 있게 하고 알맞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되돌아오게 하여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나 너희의 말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라.
다 함께요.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는 견디기가 쉬울 것이다.
아멘. 다 함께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흩어진 자들을 위한 34, 보내진 자의 삶.
아멘.